네, 안녕하세요. 미국 남가주 이야기, 미남 이야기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말이죠, 저희가 처음으로 필드에 나와가지고 야심차게 한인타운 인근의 콘도를 하나 또 현장 생생하게 현장감 있게 찍었지 않았겠습니까?
네, 야심차게. <laughs> 네. 네.
그래서 이번에는 또 한인타운이지만 조금은 거리가 있지만 또 같은 한인타운 내에 그 옛날에 그 로스트의 김 배우 누구죠?
네. 네.
김윤진 씨인가? 김윤진 이분이 처음에 질 때 사가지고 굉장히 화제가 됐던 서밋 <laughs> 여기를 또 다녔습니다.
그래요. 서밋.
예, 그래서 이번에도 이어서 여기 다녀온 그 영상 한번 또 감상을 한번 하는 시간을 갖는 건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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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laughs> 네.
무작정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예, 네.
여기가 지금 벌먼이고 여기가 육가인데요.
네.
윌셔하고도 가깝고 지하철역도 뭐 걸어갈 수 있고 로케이션 굉장히 좋습니다.
네. 한국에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면 코리아타운 완전히 한복판입니다.
네,
한복판.
네, 그렇죠. 정말 여기가 노른자 땅입니다.
벌먼 웨스턴. 예.
노른자 땅.
예, 예.
네.
서밋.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뭐 앞으로도 되게 발전 가능성이 좀 많은 지역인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좀 지어지고 있고 지금 팬데믹 때문에 조금 주변에 그 홈리스 문제들만 조금 이제 해결이 1, 2년 뭐 이렇게 되면 아주 뭐.
네. 프론트 데스크에 가드가, 아니, front clerk이 있나 봐요. 프론트 데스크에.
네, 여기 물어봤는데 요 분이신데 <laughs> 요 분이신데 24시간 꼭 요 분이 계신 건 아니고 계속 그 시큐리티가 24시간 항상 앞에 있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경비 아저씨, 한국어로 말하면.
네, 경비 아저씨.
예.
여기가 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일전에 사무실 건물인 거를 전부 다 이제 뼈다귀만 남기고 residential로 convert를 해서 저는 조금 들어가면 좀 답답한 면이 있지 않을까 그랬는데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네. 아, 아.
네.
아니, 얼핏 봐도 천장이 되게 높아요, 지금.
네.
11피트, 12피트는 될 것
방 하나, 화장실 두 개예요.
네.
같은데.
바닥은 보니까는 이게 이제 그때 당시 많이 유행하던 대나무 바닥이네요. Bamboo. 저 bamboo 바닥인데 이게 한때 굉장히 유행했었던 그런 스타일이네요. 근데 여기 이제 조금 단점이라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조금 습기에 좀 약하고 뒤틀림이 좀 있다 그러는데 그래도 이게 친환경입니다. 왜냐면 얘는 죽은 애가 아니라 잘라내는 애여가지고 좀 친환경적이고 그렇다고 좀 알고 있는데 뭐 괜찮네요. 대나무.
서밋 콘도는 천장이 높은 걸로 되게 손님들이 선호했던 콘도예요.
탄탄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
들어오면서 약간 hallway가 있으니까 좀 프라이버시 좀 있는 것 같고. 오케이.
2009년도에 지어졌는데도 굉장히 모던하게 지어졌죠.
네.
여기는 방 하나, 화장실 두 개인데 1600 square feet. 꽤 큰 사이즈예요.
1600이에요?
네.
오, 크네요.
여기가 이제 guest bath인 것 같으네요. Guest bath고, guest bathroom. Ceiling이 굉장히 높네.
네.
오히려 여기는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딱 약간 그 프라이버시가 있게 복도로 된 게 open floor plan보다는 이런 스타일은 좀 다 잘 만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딱 통과되면 펑 터지게. 예.
예.
좋네요.
여기가 마스터 공간인데 laundry인데 지금 laundry인데요.
거기 laundry room이고요.
보시면은 여기가 가스가 아니라 전기로 operate 되어 있네요. 그래서 드라이어도 전기로 지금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거는 조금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washer만 갖다 놓은 것 같고 드라이어는 또 여기다 이렇게 hook up 해가지고 가스가 아니라 전기로. 여기가 아마 제 생각에는 그 전에 이제 오피스 건물이었던 거를 convert를 하면서 가스 라인을 이제 다시 주택으로 바꿨을 때 가스 라인을 안 넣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된 것 같은데요. 전기로 빨래를 해야 된다는 점. 천장은 그 뭐 오피스 그 로프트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천장도 높고 다운타운에.
거의 12피트 되는 것 같은데.
네, 굉장히 높아요.
여기는 그거
이건 뭐예요? 안 열리네.
뭐 water heater 같은 거.
뭐,
이거 부엌인데
아, 여기가 조금 애매하네. 이게 부엌이 간단해요?
아니, 간단하고 좋죠. 예, 여기는 home office를 쓰시는 분들이라
좋아요? 그래요?
또 시작, 또 시작.
이쪽에서 일을 하시고 separate 공간이죠.
<laughs>
Kitchen은.
저는 여기가 부엌이 뭔가가 조금 애매한 느낌이 좀 있었어요. 아, 이게 제 개인적인 취향인데 여기 요렇게 좀 뭔가가 좀 이렇게
어, 예.
젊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뭐라죠? 아, 요게 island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좀 생뚱맞구나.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좀 하나 됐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그거는 사장님 의견이고 여기서 먹기도 좋죠.
아, 그래요?
가운데.
알겠습니다.
요리를 하고 여기서 재료 준비를 하고 cook을 하고 여기서 앉아서 먹고.
아, 여기 여자분들은 또,
역시 여기도 캐비넷이 많아서 예, 지저분하게 나와 있을 것들은 별로 없어요.
이렇게 해서, 그러네. 아, 여기도 좀 말씀드린 것처럼, 네, 전기로, 가스가 아니라 전기로 해서 하는 거고.
전기.
이게 일단 높으니까 굉장히 시원하네요.
예. 가스보다는 깔끔해요.
그러네. 나쁘지 않아요.
전기로 하니까.
여기 가격도 굉장히 괜찮은데?
네, 가격 좋습니다.
가격이 얼마였죠? 65만 얼마죠?
68,
스퀘어당 400불 조금 넘는 것 같았어요. 그죠?
66만 8천에 지금 나와 있고요.
네.
square feet당 417불.
여기는 네, 운동장이네요. 운동장. 네. 그리고 이게 거의 뭐 square당 400불 좀 넘는데 가격이, 예, 콘도가 이 요지 땅에 이게 좀 거꾸로 치고.
예. K타운은 400불짜리 없죠. 예. 예.
아, 여기 뭐 parking lot view.
나쁘지 않죠.
아, 괜찮아요.
저쪽에 헐리우드 사인도 보이고요. 저녁에도 그렇고.
북쪽 방향인데 사실 뭐 많은 분들이 남향 남향 그러시는데 LA는 남향은 오히려 햇볕이 전부 계속 들기 때문에 북향을 사실은 많이 선호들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막힘이, 네, 맞습니다.
네, 북쪽에 헐리우드 사인이 있기 때문에 예, 동쪽으로는 다운타운.
괜찮네요.
그래서 북동을 선호하시죠.
네, 여기 심심하면 사람들 구경도 좀 이렇게 하고 얼그린에 누가 가나?
그죠?
저 앞에 들어서는 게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아파트인가요? 아파트죠?
네, 주상복합이요.
아파트를 알고 있는데 저기도 네, 또 뭐가 지금 construction이 좀 많이 좀 발전이 더 develop이 돼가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지금.
여기 window가 되게 좋은 거라서 밖에서 나는 소음이 전혀 들리지가 않는 굉장히 좋은 유리를 썼어요.
아, 그래요? 아하. 아, 이게 또 열리는 거네요?
자재를 다. 네.
무겁다. 아, 살짝 앞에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해서 요 정도.
아니, 나가지 마십시오.
몸 하나 간단하게 낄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 돼요.
한국 아저씨들 저기 들어가서 담배 피는 거 아니야? 또?
여기 이제 와이프하고 둘이 싸워가지고 혼날 때 <laughs> 밖에서 잠깐 서 있는.
<laughs> 엄동설안에 <laughs> 끼어가지고.
와이프한테 혼나면 밖에 나가 있는 공간.
아, 이런 멘트 집어넣으면 안 돼. <laughs>
<laughs> 큰일 납니다.
천장도 열린 여기 recessed light 있고요. 여기가 bedroom 하나.
여기가 furnace가 들어가 있네요. 에어컨하고 히터하고 furnace 여기 들어가 있고. 여기가 마스터. 아, 마스터 아니라 bedroom이 하나죠?
네, bedroom 하나예요. 여기는 간단하게 신혼부부가 살면서 홈에서 일하시는 분들 집에서.
그렇네요. 네. 일단은 천장이 높으니까 굉장히 시원하네요. 여기도 또 이렇게 같은 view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괜찮네. 2층인데도 뭐 이렇게 아주 너무 낮아가지고 답답하다는 느낌이 없습니다. 천장이 높아가지고. 제가 참고로 키가 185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굉장히 많은 위에
진짜? 이게
한 3m 50 정도 되는.
거의 장사님 키 2배가 넘네.
네, 두 배죠.
예.
맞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 장사님 185라고 하셨는데 실제로 키를 한번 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면 어떨까요?
네, 1년마다 지금 1cm씩 줄고 있습니다. 참고로.
아, 옛날엔 185였는데 뭐 이해합니다.
<laughs> 네. 화장실도 여기 보니까는 이게 marble 같진 않고 타일인가 marble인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 marble 같기도 하고.
돌 같아요.
근데 뭐, 네, 자재도 좋고 이렇게 매치되게 해서 샤워하고 tub하고도 이렇게 따로 구분이 되는데 굉장히 뭐 quality도 좋아 보이네요.
예.
널찍하고 요새 이렇게 넓은 화장실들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도 널찍하고 샤워 따로 일단은. 그리고 이제 vanity 이것도 두 개가 dual로 이렇게 돼 있고, 물도 잘 나오고, 물도 잘 나오고 이렇게 있고.
그 창가 쪽에 있는 거를 약간 semi permanent partition으로 해가지고 약간 뭐 움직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약간 단단한 걸로 해서 거기 오피스 분위기 확 나게 해놓고 일할 때는 골로 폴짝 넘어가서 오피스 분위기 확 흠뻑 져서 일하고 또 폴짝 넘어오면 집이 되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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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요새 뭐 집에서도 많이 일하시니까.
예. 그래서 그 리빙 룸 공간이 너무 기니까 완전 semi permanent로 딱 해놓고 거기는 완전 분위기 다르게 만들어 놓고 뭐 일하고 끝나면 퇴근 바로 그냥 파티션 하나만 넘어오면 퇴근이죠.
그렇죠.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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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이렇게 그렇게 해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밤에 또 밖에 깜깜하고 불 비치는데 일하고 있으면 굉장히 열심히 일하는 것 같고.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지하로 내려왔는데요.
네.
그리고 이쪽은
아, 여기가 짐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막아놨네요.
네. 네.
와, 짐도 뭐 멀쩡하네요.
되게 기구가 많은 <laughs> 욕심나는 짐이죠.
여기 너무 좋다. 오, 네. 야, 여기 웬만한, 오.
짐 등록할 필요 없는데 여기서 뭐.
네, 이 정도 규모면 뭐 웬만한 그냥,
아령도 있고 다 있네요.
화장실 따로 있고, 그다음에 저쪽은 골프룸, 실내 골프룸.
네, private gym 정도는 돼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거기도 역시 문을 잠가놨어요.
한번. 네. 자, 이렇게 해서 서밋 유가와 어디죠?
이거
벌몬트?
네, 벌먼.
벌몬트에 있는 서밋을 봤는데 가격 대비 굉장히 나쁘지 않다. 부대찌개, 네.
좋다. 참 좋다.
아, 참 좋다. 제가 좀 부정적이어가지고 <laughs> 나쁘지 않다. 그래서 서밋 받고 가격은
8만, 66만 8천.
66만 8천에 그렇게 지금, 예.
네. 크기는 1600 square feet.
그래서 한인타운에 굉장히 중심 안에 잘 지어진 그래서 괜찮은 콘도라고 이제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자, 이상으로
서밋 투어를 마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도 현장에서 열심히 촬영하고 또 멘트 또 트집 잡고 열심히 <laughs> 옥신각신하신 장사님 감사드립니다.
네. 네네.
예. 예.
손님 여러분들, 뷰어 여러분들의 확실한 해소를 위해서 앞으로, 네.
잠깐만요. 마지막 이제 카트 잠깐만. 확실하게 멘트를 한번 알려주세요.
네.
예, 세게.
자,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의 편안함을 위해서, 갈증을 해소를 위해서 앞으로도 쭉 끊임없이 트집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좋습니다.
<laughs>
예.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영상 보고 좋으셨다 그러면 저희한테 응원을 주시고 싶다 그러면 뭐죠?
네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예.